전미예수님, 아이고 죄송하게 되었는데 지금 거의 뭐 오십 분 이상 했던 댓글 나눔을 어, 지금 올렸는데 이 소리가 안 들어가가지고 이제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내렸고 이제 요런 사과 한 번만 하고, 왜냐면 지금 또 <laughs> 나가봐야 돼서 아, 오늘 댓글 나눔은 음, 아마 이번 주는 좀 그냥 넘어가는 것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냥 내용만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제 어떤 내용들이 있었냐면 음, 뭐 서울대나 아, 또 어떤 아, 서, 사회에서 성공하지 않으면 이제 왠지 아, 신부님이 아, 이제 그런 아, 것들을 이제 자녀를 또 조금 잘못 키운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으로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것 같다. 이제 그런 음, 내용이 있었고요. 물론 뭐 대부분이 그렇지 않은 것은 아시죠. 어, 그냥 예, 빗자루질만 하고 어, 살아도 되는 거고, 어, 그렇게 예, 이렇게 그런 뭐 이적 씨 어머니나 이런 어, 디펙 초프라나 뭐 이런 것들을 예, 뭐 정은표 씨 가족이나 이거 말씀드리는 것은 그 이렇게 아이들을 하느님께 봉헌하고 방치하며 살아도 아, 그래도 잘 되는 분들이 있다는 거지, 뭐 꼭 그렇게 에, 외적으로 세속적인 눈으로 잘 돼야만 이제 잘 된 거는 아니다. 하느님 나라 가면 제일 잘 된 거다. 그래서 우리의 성공은 음 이제 자녀들이 나 또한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으로 이렇게 키우시되 꼭 방치한다고 그래서 꼭 뭐 세상에서 실패하고 그런 거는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그런 예를 드렸던 거고요. 뭐 이태석 신부님이나 뭐 선우경식 그런 분이나 돌아가신 분들이나 뭐 다 가난하게 살고 막 의사 막 다 그런 거 포기하고 살아도 뭐 그런 예들은 또 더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혹시 그런 것들을 들으면서 아 이제 애들을 내가 서울대를 못 보낸 것에 대해서 내가 가슴이 아프다면 어쩌면 아직은 내가 그런 욕심이 조금 있는, 남아있는 건 아닌가, 또 그런 것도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또 어떤 분들은 이제 고해성사 보러 갔다가 신부님이 안 주고 막 해가지고 열받아가지고 중간에 미사 때 이렇게 나오셨다고 이제 한 분이 있는데, 아, 그, 그리고 이제 또 뭐 죄의식을 또 너무 이렇게 느껴서, 예, 그 총고회를 신부님한테 하고 보속을 너무 많이 내줘가지고 너무 힘들었다. 그래가지고 또 보속 안 본 거를 또 고해하려고 하니까 막 우울증 걸릴 것 같다. <laughs> 그러니까 왜 이렇게 우리 가톨릭은 아, 이렇게 신앙생활하기가 힘드냐, 왜 기쁘지 않냐. 근데 이제 신앙생활이 힘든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어, 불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렇게 불도 잘 사용하면 음식도 물도 데우고 방도 데우고 좋게 쓸 수 있지만 그 좋은 불도 뭐 잘못 대하면 이제 손을 데일 수도 있고 뭐 산불이 날 수도 있고 큰일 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런 것처럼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은총들은 기쁘게 하기 위해서 주신 은총이니까 내가 성사생활하고 이런 것 때문에 힘들다면 그 은총을 잘 못 다루는, 다루는 기술을 잘 몰라서 그런 거지, 그런 것 자체가 우리를 우울하게 만들기 위해서 놓은 것은 아니다. 아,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뭐 엄마가 이제 아이는 이제 오랫동안 집 나가 있다가 엄마한테 이제 전화로 엄마 이제 용서를 받고 아 이제 하려고 했는데 엄마가 또 그날 또 너무 또 남편이 쓰러졌어요. 그래서 이 자식이 이제 며칠 만에 이제 가출했다 들어오는 자식을 위해서 이제 미안하다 그러고 이제 밥을 차려놓고 예, 이제 엄마는 나갔어요. 근데 아이가 들어왔는데 엄마는 없고 용서를 청해야 밥을 먹는데 성체죠, 그쵸? 고해성사를 안 보고 성체를 영하는 건 좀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중간에 뛰쳐나와, 밥도 안 먹고 그냥 또 뛰쳐나왔다. 그러면 엄마가 이 아이를 위해서 밥을 차려놓고 이미 엄마는 용서해달라는 말을 안 해도 용서를 해준 거잖아요. 나중에 고해성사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성체 영하고 또 나중에 기회 될 때 고해성사를 보면 되는 거지, 그거 자체 때문에 다시 집 나가가지고 엄마 만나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 라고 하며 나이 정말 우리 엄마는 이래서 안 돼. 정말 성당에 다시 집에 들어오나 봐라. <laughs> 뭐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되겠다. 신앙, 하느님은 우리를 행복하기 위해서 어 이제 그렇게 하신 거지. 음, 그러니까 이제 그게 신앙생활이 힘들다면 에, 내가 그 기쁘게 해주기 위한 이런 것들을 내가 잘, 그리고 밥도 안 먹고 나간 또 자녀를 보면 엄마 심정이 어떻겠어요. 그래서 와서 이제 힘, 힘, 기회가 안 돼서 성체를, 그 고해성사를 못 봤다면 성체 영하세요. 그리고 내가 무슨 뭐 아주 큰 죄 지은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기회 될 때 또 고해성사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하느님을 오히려 자비로운 분으로 여겨 드리는 것이 하느님께서 더 기뻐하신다.
또 이제 어떤 분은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라고 기도를 하는데 신부님은 왜 이 세상이 자꾸 망한다고 그러냐. 아, 그래. 이 세상에다가 하느님 나라를 세우면 안 되는 거냐. 근데 그 우리의 세계관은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을 이리대로 봐요. 그리고 예, 세상을 어둠으로 봐요. 빛이 세상에 왔지만 어둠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은 거예요. 음, 그래서 예, 이제 교회라는 게 이제 당신의 빛으로 이끌 수 있는 작은 등불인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의 하느님 나라 표징은 교회이지 이 세상 전체를 하느님 나라로 만들려다 보면 종교도 이상해져요. 음, 그러니까 뭐, 이, 그, 그러니까 뭐 다른 이, 이, 이슬람 같은 경우 한번 볼까요? 이슬람 이 세상은 평화가 있어야 돼. 근데 저 인간들이 있으면은 도저히 평화롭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저 인간들을 칼로 치고 어, 어, 우리 평화롭게 하자. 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 세상을 이 세상은 어차피 뭐 비행기가 아, 기름이 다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는 어떤 그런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자, 이, 이 세상에서도 우리가 여기 있지만 얼마 조금 있으면 다 죽을 거지만 여기서도 천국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것보다는 빨리빨리 이, 저기 낙하산 찾아가지고 뛰어내립시다. <laughs> 이렇게 먼저 또 이렇게 시범을 보여주고 낙하산 이렇게 매주고 뛰어내리게 하고 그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하늘에서 같이 아버지의 뜻이 하늘 땅에서 또 아, 이 세상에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라. 그 하늘과 땅을 물질적인 것으로 생각하면 예, 그 소련의 예, 옛날에 이렇게 지구 밖으로 나가가지고 어 하느님 없네 하늘에. 그건 이 지상이 하느님 나라라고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라고 할 때 그건 그런 의미가 아니다. 영적인 의미다. 땅은 우리 자신을 나타내는 거, 하늘, 하늘은 하느님을 나타내는 거다. 그래서 이 그림도 이렇게 수직적으로 돼 있는 게 예수님은 이 세상에다가 천국을 세우러 오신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은 이제 어차피 떨어져 가는 거예요. 이렇게 바닷물에 성경이 다 이제 주장을 하는 거죠. 이제 바빌론처럼 바닷물에 빠져서 이 세상은 멸망할 건데 여기에서 내가 구원하러 왔다 믿는 이들을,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시각을 가져야 되고 그 구원된 이들이 바로 하느님 나라의 모습을 보이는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고, 그래서 사람들을 그 교회 안으로 이렇게 모아들여야 되는 어떤 이유가 생기는 거다. 따라서 이 세상을 이제 정말 하느님 나라로 만들려고 하는, 그렇게 하다 보면 정말 안 좋은 상황들이 되게 많이 발생한다. 뭐 우리도 마찬가지죠. 뭐 십자군 전쟁에서 막 다른 나라 약탈해 오고, 왜냐면은 천주교 믿는 사람들만 거기가 하느님 나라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미도 막 해가지고 원주민들 죽이고, 뭐 마녀사냥 뭐 그런 용어는 없었지만 아무튼 이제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며 이 세상에서 아주 크고 뭐 멋지고 뭐 파라다이스를 만들고 그러려고 하, 하다 보면 종교까지도 아 이제 뭐 그런 게 굉장히 또 했던 게 이제 뭐 해방신학이나 이런 게 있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무튼 여기까지만 <laughs> 말씀을 드리고, 음 그래서 다른 모든 분들 제가 한 오십 분을 한 건데 예, 여러분 이제 아주 기쁜 날인 거죠. 그쵸? 개 탔죠. 그쵸? 어, 십 분에 <laughs> 끝나는. 예, 그래서 또 한 주간 동안 아무튼 댓글 달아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예, 제가 소리 안 나는 거를 모르고 그냥 <laughs> 시끌하고 올려놓으면 항상 이렇게 허무하고 한데, 예, 아무튼 잘 이해해 주시고 또 한 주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